사양 말아라. 실컷 마시게 해주마. 지옥의 업화를 말이지. 느슨해진 것 같으니 다시 단련시켜주마.
아니, 너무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어, 개발자 소식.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개발자 노트 팔. 어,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개발자 소식입니다. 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최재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해가 벌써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를 앞두고 있는 지금 저희가 내년 일 분기에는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개발하고 있는지에 대해 간략하게나마 업데이트 예정사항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와, 이게 진짜 진정한 개발자 노트죠. 지금까지는 일기장을 썼다면 진짜 어떤 식으로 하겠다, 이게 진짜 노트죠. 많은 분들이 이걸 바랬지. 좋습니다. 첫 번째, 챕터 업데이트 변경 일정. 향후 스토리 챕터 업데이트는 매달 마지막 점검을 통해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 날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월 삼십일이면은 볼까요? 무슨 요일이지? 자, 그리고 마도사 픽업 업데이트 일정 변경. 그러니까 매 시즌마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시즌 중간, 시즌 시작에서 중간 시점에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한정 픽업 마도사는 매달 월말 마지막 시점에 업데이트 되도록 변경됩니다. 자, 일반이랑 한정 픽업은 매달 월 마지막. 그러면은 한정 픽업이 지금 매달마다 나온단 말인가요? 혹시 이거? 아니겠지. 한정 픽업이 매달 나오는 좀 빡신데. 자, 개발자 코멘트. 많은 마도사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시즌 팔 시즌 마도사가 일월 십일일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이십사 년도 첫 마도사가 업데이트가 되는데 이를 시작으로 일월 말 업데이트에는 최강의 마도사 중 하나인 퍼밀리온가의 그분, 어, 그분이 블클에 처음 등장합니다. 새로운 마도사의 출시를 기다려오신 마도사분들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이십사 년도 안정적인 업데이트 준비를 위해서 일정 확보가 필요했고 부득이하게 일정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일정 변경을 통해 앞으로 더욱 안정적인 업데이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고, 이십사 년도에는 이벤트 스토리와 오리지널 스토리 등 새로운 형태의 업데이트도 원작 측과 긍정적인 방향으로 협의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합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은 메레오 레오나인가요? 하여튼 그 친구가 한정으로 나옵니다. 한마디로 뭐죠? 율리우스의 계보를 이어서 블랙아스타 그리고 네오레오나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일반이랑 한정 픽업이 매달 월말 마지막에 나온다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면은 한 달마다 나온다 이 말 같거든요. 월말이면은 이, 이, 이 괜찮은가? 이렇게 했을 때.
음, 자, 일단 넘어갈게요. 자, 컨텐츠 개편, 컨텐츠 개편 안내, 운명의 문, 토벌전, 장신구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보면은 운명의 문 개편이라고 하고요. 컨텐츠 이용 피로도 감소 및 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개발자 코멘트는 기존 운명의 문의 경우 불필요하게 많은 시간과 상황에 맞지 않는 과제들이 주어지며 마도사분들이 원하는 보상을 얻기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맞아요. 많이 걸렸죠. 열쇠가 없으면은 열쇠를 얻을 때까지 시간이 걸렸잖아. 이 부분을 개선하여 보다 쉽게 운명의 문을 클리어할 수 있도록, 또한 신규 시즌 마도사가 아닌 이미 종료된 시즌 마도사를 획득할 수 있는 컨텐츠로 변경하여 이미 픽업이 종료된 시, 시즌 마도사라도 플레이를 통해서 나중에라도 획득할 수 있도록 개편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픽업 때 아쉽게 얻, 얻지 못한 마도사님들 뿐만 아니라 신규 복귀 마도사님들께서도 시즌 마도사를 얻을 수 있게 하는 컨텐츠가 될 예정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지나간 것들, 지난 마도사는 어떻게든 다시 획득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고 하고, 어, 여기에 대한 어떤 과제거리는 좀 줄여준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토벌전 개편. 토벌전 보스의 강화 효과 선택 및 업적 추가. 아, 토벌전 좀 더 강력하게 나오는 것 같다. 선택 및 업적 추가? 강화 효과 선택? 뭐지? 토벌전의 경우 재미 요소를 추가하여 더욱 흥미롭고 도전하고 싶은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개편할 예정입니다. 전투 난이도 개편. 전투는 마도사님들의 성장에 맞추어 토벌전의 난이도를 전반적으로 개편합니다. 음, 전투 재미를 높이기 위한 규칙 개편. 개편된 토벌전에는 각 난이도마다 마도사님들의 덱을 약화시키거나 보스를 강화시키는 효과들이 등장합니다. 이 효과들이 매일 변경되기 때문에 이를 공략하기 위해 덱을 구성해서 도전하는 전략적인 요소가 강화됩니다. 음. 자, 그리고 토벌전 전용 업적과 특별한 보상. 토벌전 전용 업적이 추가되고 특별한 업적 보상이 만들어지는 것 같네요. 더욱 재밌고 도전하고 싶은 토벌전이 되게끔 만들어주겠다, 그 말이네요. 음, 업적이 따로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보상이랑. 자, 자 그리고 장신구 합성 시스템. 미사용 장신구를 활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개발자 코멘트는 장신구 합성은 장신구를 재료로 사용해 장신구를 획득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서 현재 장신구를 획득처가 제한적이라 높은 등급의 장신구를 얻기 어려운 상황을 해소할 수 있도록 장신구 합성 시스템을 준비 중입니다. 보유하고 있는 장신구 중에 효율이 낮은 것들을 재료로 하여 더 높은 등급의 장신구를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더 스펙업에 도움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혹시 유알 아, 장신구도 합성하면 엘알로 만들어주는 건가? 최근 업데이트된 장비 초월 마도사 연성 기능, 그리고 장신구 합성 시스템이 추가된다면 획득한 모든 장비들의 사용처가 마련됨으로써 장비의 순환구조가 원활히 돌아갈 것을 기대합니다. 마도구 연성 기능? 좀 생소한데. 자, 편의성 개편. 야, 이게 중요하죠. 저도 이거 정말 좀 해줘, 해달라고 정말 정말. 야, 이거 드디어 되는 겁니까, 여러분? 거점 상점. 그래, 드디어. <laughs> 와, 진짜 드디어 나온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뜀박질 안 해도 돼요. 와, 이거 보자마자 그냥 소름이. 자, 볼까요? 어, 거점 상점 개선. 현재 지속적인 월드 업데이트로 거점 상점의 수가 많아진 상태라서 이로 인해서 각 월드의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 모든 거점 상점을 방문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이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한 화면에서 모든 월드 보스 거점 상점을 확인하고 구매와 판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박수. 좋아, 좋아. 아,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지 진짜. 자, 그리고 장비 옵션 확인 개선. 장비의 등급 추가. 장비 옵션 변경 창에서만 확인할 수 있었던 옵션 수치를 어, 장비 세부 팝업에서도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장비를 뭐 할 때 그 장비가 뭔지 몰랐잖아요. 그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게 해준다. 그런 말 같아요. 음. 자, 그리고 그 외에 개선 내역. 시즌 마도사 피스의 시즌 표기, 그리고 유료 무료 블클 표기 분리, 그리고 가방 소환권 연출 제거. 가방 소환권 연출 제거? 이건 뭔 말이지? 이건 모르겠네. <laughs> 그 외에도 어, 마도사 분들께서 블랙클로버 모바일을 즐기면서 불편을 겪으신 부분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개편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어, 좋아요. 특히 인게임에서 확인이 어려운 표기 관련해서는 보다 확인이 요긴할 수 있도록 개선되고, 가방의 다수의 마도사 and 스킬 페이지 소환 시, 아, 마도사 분들께 피로감을 드렸던 불편한 소환 연출, 좋아요. 제거하여 소환 결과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할 예정입니다. 어, 좋습니다. 이거 은근히 시간 많이 걸리잖아요. 그치. 그거를 이렇게 한다는 거고. 아, 가방 안에 있는 연출 소환권, 연출을 제거한다. 그 말이구나. 난 이 가방이랑 소환권을 같이 붙여가지고 가방 소환권이 있었나? <laughs> 그러고 있었다. 네, 가방 안에 있는 소환권, 그거를 연출을 제거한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대회 관련해가지고 블클모 챔피언십 진행. 블클모 챔피언십 한국 개최. 뭐 한국 개최가 이거 되게 뭔가 큰 것 같아. 엄청나게. 어, 실시간 아레나를 기반으로 한 블클모 챔피언십이 한국에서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부 마도사님께서는 일본에서 진행 예정인 대회 소식을 접하셨고 한국에서도 진행 여부에 대해 궁금하셨는데 이전 공식 방송을 통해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진행되는 블클모 챔피언십 경우 앞선 공지를 통해 안내해드렸듯이 이월 삼일 날 첫 대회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실시간이라는 점과 블라인드 시스템으로 인해 상대의 덱 구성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일단 뭐 비슷한 상대로 했을 때는 정말 심리적인 거죠. 전술과 심리전. 맞아요. 이게 재밌거든. 이, 이 플레이를 하는 것도 재밌지만 덱을 짜는 그 순간도 좀 재밌더라고요. 또 긴장감도 있고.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신규 마도사 등장 예고 로드맵이죠. 누가 봐도 중간에 메오레오나고 여기에 야미고 여기에 럭이고 요 두 명이 지금 모르겠는데 바네사인가요? 요 고양이가 있는데 혹시 저는 블클을 잘 모르지만 요 고양이 있는 캐릭터가 있으면 제보 바랍니다. 맞아요, 바네사. 바네사 제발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 아, 조라 마스크 낀 건달이 있다고. 오, 아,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일단 중간에 얘는 한정이고 럭이랑 야미는 시즌이니까 바네사랑 이 조라 이 친구도 한정, 아니 아니 시즌일 경우가 높겠네. 시즌. 그쵸? 한정 하나에 시즌 네 개 이렇게. 오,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자, 그래서 보면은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실 이십사 년 상반기 일 분기 어, 등장할 신규 다 적혀있네. <laughs> 잠시만. 아니, 적혀있었네. 어, 야미랑 럭, 이거는 저도 쇼츠로 올려드렸죠, 연출은. 그리고 일월 말에 어, 한정 피고, 야, 되게 금방 나온다. 메오레오나. 대박이다. 한 달 뒤에 나오는구나. 여러분, 제가 이런 말 드리기 죄송하지만 존버하세요. <laughs> 존버하셔야 됩니다, 진짜. 이 친구 뽑으려면. 또한 이월에 챕터 업데이트를 통해서 조라 적혀있네, 진짜. 건포구 조라? 조라는 사람이 건포구였어요? 난 그것도 몰랐네. 그리고 바네사, 어, 다 적혀있었네. 운명의 조종 이렇게. 어우, 기대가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우리 같이. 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셨던 이 외에도 새로운 재미를 위한 컨텐츠와 성장 요소, 그리고 게임의 여러 편의사항을 어, 준비하고 있으니까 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이십삼 년에도 한 해 부족했지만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마도사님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 특별한 선물, 와, 이게 엄청 놀랐는데, 저는 엘알 장비 선택 상자 뭐 다섯 개 이렇게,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오십 개, 오십 개, 여러분 대박이죠. 그래서 초월할 수 있는 분은 초월할 수 있고 없는 분들은 바로 맞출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이십삼 년 한 해 블랙클로버 모바일과 함께 해주신 마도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보내주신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재형 드림. 그러면서 밑에 있는 또, 어, 운영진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언제나 함께 해주시는 마도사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며 이천이십사 년에도 블랙클로버 모바일의 좋은 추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받으세요. 체스, 어, 뜻깊은 한 해였고, 음, 더욱 즐거운 순간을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애쉬, 킹 오브 파이터 애쉬인가? 언제나 블랙클로버 모바일을 믿고 기다려 즐겨주시는 마도사님들께 너무 감사해요. 어, 행복한 일로만 가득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했고, 위키드님은 마도사님 정식으로 인사드리는 건 오랜만인 것 같다. 이천삼 년을 끝으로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 하자, 그런 느낌이고, 프랄린 마도사님께서 처음 인사를 드린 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한 해가 마무리되고 꿈만 같아. 지금까지 많은, 지금까지 받은 많은 관심과 애정에 보답할 수 있도록 새해에도 항상 처음 마음가짐 그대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되게 말이 많았네요. 작은 텍스트 안에 모든 마음을 다 담아내기는 부족하지만 함께 해주신 마음에 대한 감사와 마도사님들의 응원하는, 응원하는 진심이 조금이라도 전해졌기를 바라며 개발자 노트 팔은 마칩니다. 음, 언제든지 <laughs> 버그랑 버그는 여기다가 접수하세요. 음, 아무튼 이렇게, 음, 이제 새해 이제 가기 마지막 직전에 한번 각 잡고 이렇게 개발자 노트를 쓰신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기대가 좀 되고 있고요. 워낙 우리가 육 개월 동안 하면서 이 빅게임의 운영에 지치기도 했고 길들여졌다고 해야 되나요? 이, 이 느린 운영 이런 거에 저희가 사실 좀 길들여졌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그냥 했지. 근데 조금씩 조금씩 좀 바꾸려고 하는 게 보이고 신규분들, 뉴비분들도 확실히 좀 챙겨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지금 개발자 노트 팔은 끝났고 이제 내일부터죠. 그러니까 오늘 열두 시부터 행동력 할인 오십 퍼센트 할인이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 빡시게 또 한번 달리면서 부족한 것들 채우고, 재능이 부족하면은 재능작 가시면 되고, 또 장비가 부족하면은 장비 던져 돌면서 또 초월하시고 그렇게 하면 되겠죠.